김광진의 필리버스터, 오늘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 이어가겠습니다. 김광진 전 의원 나와주셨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우선 먼저 근황을 좀 소개해 주세요. 제가 좀 여쭤볼 말씀이 하나 있는데 <laughs> 당대표 어떻게 결심하셨습니까?
예, 뭐 나가지 않는 것으로 마음을 정했는데요.
네.
사실 뭐 출마 선언을 한 것도 아니어서 따로 불출마 선언까지 하기는 조금 <laughs> 애매한 상황이어서 그냥 스스로 마음 정리하는 걸로 생각하고 열심히 또 다른 분들이 당선되도록 지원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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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그 출마하기를 원하셨던 것 같긴 한데 고민 많이 하셨겠어요?
예, 뭐 많은 분들의 의견도 있으셨고 또 특히나 이제 온라인으로 입당하셨던 분들께서 한번 좀 나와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전해주셨는데
네. 네. 네.
뭐 고민했습니다만 하여튼 또 다른 분들에게 지금은 또 맡기는 것이 옳다 이렇게 판단해가지고요.
네.
예.
네. 예. 예. 좀, 뭐, 저희 방송에서 그 김광진 의원 계속 모실 수 있어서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하기는 하지만 또 그 불출마하신다고 하니까 또 한편으로 아쉽기도 하네요.
예.
네. 예. 그럼 이제 오늘의 본 이야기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국회의장 직속 자문기구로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 추진위원회 이게 구성됐다고 해요. 이게 이번 20대 국회에서 처음 구성된 건가요?
예, 뭐 국회의장 그 산하에 여러 기구들을 둡니다.
네.
예를 들면 지난번에는 개헌과 관련한 자문기구를 두기도 하고, 뭐 윤리위원회를 정상화하기 위한 기구를 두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둡니다만은 이번에 정세균 대표가 되시면서 특히나 이제 서영교 의원 사건이 막 이제 크게 이슈가 되면서 이 기구를 만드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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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발단이 됐죠. 네. 네. 예, 우선 결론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정말 특권 내려져질까요?
근데 내려놓고 말고를 하기 전에 어떤 게 특권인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과도하게 부풀려져 있는 이야기들도 너무 많고 업무적 필요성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들 혹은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일을 통해서 하기 위해서 필요한 예우라고 하는 것 혹은 권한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까지 특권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서 과도하게 불리워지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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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그 이야기를 점점 나눠보기로 하시죠.
예.
예. 그러니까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지원 조직, 이런 거는 특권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건 국회의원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니까 필요한 지원 조직이고 또 그 외에 우리 사회로부터 받는 예우 중에서 좀 과대하게 좀 부풀려진 측면이나 아니면 과대하게 예우를 받는 부분들은 좀 걷어낼 필요가 있다.
예. 예.
뭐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예.
예. 우선 좀 말씀을 좀 나눠보면은 이 국회의원이 갖는 특권들 중에서 뭐 200여 가지가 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허무맹랑한 얘기고요.
네.
200가지라고 하는 것이 실제 존재하지도 않고 기사라고 하는 기사들을 쭉 읽어봐도 한 6, 7가지 거론하고 나서 그냥 200가지 이렇게 말하는데 정말 200가지라고 하는 것을 기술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건지 이걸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네. 네. 아, 네. 네.
예.
네. 근데 이제 특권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특권의 그 혜택을 좀 받을 때 불편하잖아요. 혹시 김광진 의원께서는 어떤 부분들이 좀 불편하신 적이 있으셨을까요?
뭐 근데 누차 말씀드립니다만 저는 국회의원이니까 당연히 몇십 가지 몇백 가지 특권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 측면하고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필요하다면 더 많은 예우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을 끊임없이 펴는 사람인데요.
네. 네.
당장은 그게 뭐 국민 감정에서 욕먹을 이야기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실질적으로 문민통제라고 하는 것, 그리고 국민이 직접 선출한 민주주의의 근간을 기반으로 보면 국회의원이 저희가 이제 장관급 공직자라고 하는 예우를 받지 않습니까?
네.
공무원의 급수로 치면.
네.
근데 저희는 국민이 직접 선출하는 선출직의 장관급인 것이고 대통령이 그냥 임의로 임명하는 장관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러니까 걸어다니는 법률기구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죠. 예, 근데 장관급의 공직자가 뭐 특권 나오면 가장 많이 거론된 중에 하나가 뭐 의전실을 이용할 수 있다, 뭐 이제 이런 것인데 의전실을 꼭 해야 되냐 아니냐는 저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왜 국민들이 국민이 직접 선출한 우리의 대표인 국회의원이 의전실을 쓰는 것에 대해서는 문제라고 인식하면서 언론을 통해서 국방장관이 의전실 쓰는 것에 대해서는 한 번도 문제 삼지 않을까.
네.
그것은 당연한 권리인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문제 제기하는 언론들도 없고.
네.
근데 사실 똑같은 공무원의 직급으로 장관급의 예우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 그 직급에 맞는 예우를 하는 것이니까 그렇다면 더 높은 예우를 받아야 되는 것은 선출직일 때 더 받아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것이 제도가 폐지되어야 한다고 하면 저는 선출직과 임명직이 동일하게, 그러니까 정무직이라고 하는 직책으로 가지고 있는 공직은 동일한 수준에서 그것이 수준이 맞춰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이 선출한 그 선출직으로서 국민이 부여한 여러 가지 권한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거기에 합당한 예우들은 필요하다.
예. 예, 국민 대신해서 저는 그 권한을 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예. 근데 이제 그 시민들 사이에서 그 지적하는 특권 중에 하나가 불체포 특권이라고 있어요. 특히 이제 이 불체포 특권의 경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법률 위반을 했을 경우에도 불체포되지 않는 그런 특권들을 좀 누리는 경우가 있어 왔죠. 최근에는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좀 자제되고 있는데,
정확히는 불체포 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특권이라고 하는 단어로 명시된 것은 아닌데 헌법상에 보장되어 있는 이 권리인 것이죠.
네, 네,
국회의원에게 부여되는 권리인 것인데 그걸 교묘하게 이름을 특권이라고 이제 붙였는데요.
네, 네. 네, 뭐 회기 중에는 뭐 구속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회기가 365일 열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회기가 끝나면 구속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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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년 365일 안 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회기가 끝나면 되는 것이고, 또
근데 뭐 방탄국회도 있고 뭐 이렇다는 얘기를 들어봤거든요.
체포 동의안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또 가부를 결정하는 것인데, 물론 제도적 보완 장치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뭐냐면 저희가 검사가 그 구속영장이라고 하는 것을 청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판사가 그것을 읽어보고 아, 구속을 시키자 아니자라고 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인데, 검사가 구속영장을 청구한다고 할지라도 판사가 100% 다 발부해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실제로 일반인들에 대해서도 법리적인 판단을 해본 다음에 결정하죠.
네, 네,
근데 지금 국회로 넘어오는 체포동의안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검사가 요구를 하면 체포동의안을 국회가 의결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사실 이건 좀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체포동의안에 동의를 한다 손 치더라도 판사가 구속영장을 발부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실제 저희가 법률적인 지식이, 그 사건에 대한 법률적인 지식이 높은 것이 아니고 법리적 판단을 한 상태로 결정 내리는 것, 이 사람이 잘못이 있다 없다를 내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렇죠. 법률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갖고 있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판사가 최종적으로 구속영장을 발의하면 그때 국회로 넘어오는 제도로 변경이 필요하다.
네, 네, 네.
체포동의안이. 그렇게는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제도들이 있었던 것이 사실 우리나라가 군부 독재 시절도 겪었고 이렇게 정치적 탄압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제도들을 중간에 끼워 놓은 것은 아닌가 뭐 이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대부분의 국가들이 갖추고 있습니다.
네,
불체포를 위한 것, 그리고 국회 내에서의 발언에 대해서 면책해주는 일들, 이런 것들은 대부분의 국가에서 다 하는 것이고, 또 사실 뭐 면책으로 보자면 국회의원들이 수사권이나 조사권을 바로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황 증거 그리고 제보 등을 통해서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건 이제 소신 있는 발언을 위해서 필요한 거죠. 네, 네, 네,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다 검찰 조사나 이런 걸 통해서 진실로 밝혀집니다.
네,
그러나 그것을 의혹 제기하는 그 순간에 증거 제시해봐라, 증거 제시하지 못하면 불법 잘못이다 라고만 주장해버리면 사실 의정활동이라는 것, 정부에 대한 견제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없죠.
음, 네, 네. 이제 지난번 이제 제19대 의회를 보면 의혹 제기에서 정당한 의혹 제기 이런 것도 상당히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좀 따져봐라.
예, 우리가 뭐 사이버 사령부 대선 개입이나 댓글 부대 사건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처음엔 의혹 제기로 시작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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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정부가 그런 일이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몇 개월간 주장하다가도 나중에 진실이 밝혀지는 것이고요.
네. 물론 이제 회기 상에서 이렇게 발언한 발언은 아니더라도 사실은 19대 국회 때 많이 좀 지탄을 받았던 것들이 막말들이라고 표현되는 여러 가지 표현들.
예.
물론 이게 회기 내에서 국회에서 발언한 것은 아니지만은 정당에서 회의하거나 뭐 이런 과정에서 아니면 SNS 사용하는 과정에서 여러 발언들이 좀 문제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뭉뚱그려서 좀 지탄을 받고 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으세요?
뭐 그렇게 연결지을 수 있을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면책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발언을 가지고 법률적인 어떤 것을 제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인데, 뭐 막말이라고 소위 불려지는 것들, 그런 것들은 뭐 법률상 위반 행위는 아니니까요.
네. 네. 네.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이 면책 특권이나 불체포 특권이나 뭐 이렇게 특권이라는 명칭을 붙여서 그렇긴 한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과감히 좀 줄여야 된다.
예.
이런 얘기를 할 때 많이 이렇게 붙여서 얘기하는 것들이 이렇게 좀 나눌 필요는 있는데, 네.
나눌 필요가 있고요. 사실은 그 두 가지 권한이라고 하는 것, 그건 사실 국민들하고는 직접적인 연관관계가 있는 것은 아니죠.
네.
국회의원의 면책이나 아니면 불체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의정행위를 통한 것이 국민들에게는 사실은 더 부여해야 된다라고 주장해야 되는 권한입니다.
네. 의정활동 정당하게 하기 위한, 예, 보장된 권리죠. 예.
이게 없어지면 정부는 훨씬 더 일하기 좋아지겠죠.
네. 네.
마음대로 예산도 쓸 수 있을 것이고.
네.
근데 국민과 직접적인 연관관계가 사실 있는 것이냐라고 하는 거는 뭐 더 고민해 봐야겠죠.
네.
이건 뭐 세금이 들어가는 상황들도 아닌 건데 추가적으로.
네. 네, 예, 예. 지금 얘기되는 면책특권에 관련된 내용은 아니지만은 20대 국회에 들어서서 국회의원들의 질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좋게 말하면은 좀 이렇게 순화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국민들이 보기에는 좀 시원하지가 않다 이런 말씀을 좀 많이 하세요.
예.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뭐 아직은 이제 초기 단계니까요.
네.
국회에 적응할 시간이 조금 안 된 것 같고, 조금 지나고 나면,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약간의 소위 말하는 사이다 발언이라고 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것은 국정감사가 시작될 때의 시즌인데, 그게 한 10월 정도이기 때문에 그때 다양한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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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직 워밍업 단계.
<laughs>
<laughs> 이렇게 보시나 보죠? 예. 근데 이제 또 이제 최근 불거진 보좌관 문제가 있어요. 아까 이제 보좌관 문제 한번 우선 먼저 특권 문제를 따지기 앞서서 정당한 지원으로서 보좌관 절대 필요하죠.
예. 그렇죠. 예.
예, 특히 김광진 의원께서는 보좌관하고 팀워크가 상당히 좋으신 분으로 네, 말려져 있습니다.
예, 그래도 많이들 좋아해 주셔서 저희가 국회의 구글이라고 <laughs> 저희 방을 다른 방 직원들이 부를 때 직원 복지가 잘 된다고 이제 그렇게 불려주긴 했는데, 그러더라도 사실 참 일 많은 곳이죠.
예. 네. 네. 네.
국회라고 하는 공간 자체가 실제 365일 24시간 일하는 시스템이거든요.
보좌관은 몇 명이 있나요?
저희가 9명입니다.
네.
그래서 4급 2, 5급 2, 6급, 7급, 9급 1명씩, 그리고 인턴 2 이렇게 유급 직원을 국가가 지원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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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4급, 5급 직원 보좌관이 있다는 건 굉장히 급이 높은 편이에요.
근데 좀 더 다르게 생각해 보면요.
네.
사실은 상대하는 정부의 대상자들은 차관, 장관, 1급, 그렇죠.
그렇죠. 3급, 2급. 네. 네, 최소한 국장 이상은 상대하니까요.
그러면 다 1급 이상씩 이렇게 될 텐데, 그런 걸로 치면 급수를 조금 더 올리는 것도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이 9명을 활용하시는데 실제 정책 지원을 해주는 사람은 몇 분이셨어요?
저도 이제 비례대표로 시작을 했으니까 비례대표로 할 때는 거의 대부분 이제 다 정책 지원과 관련한 일들을 하죠. 딱 기본적인 행정 업무나 이런 걸 제외하고는.
네. 네. 네.
근데 지역구를 이제 준비하면서는 어쨌든 반반이 나눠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서
네. 네.
한 3분 정도는 순천에 그때는 내려오고 나머지 분들은 서울에 이렇게 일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여튼 이제 정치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셨는데, 그러면은 그 정책 지원을 위한 보좌관들 그 숫자, 한, 네, 서너 분?
저는 더 늘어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더 많아져야 하고, 사실은 국회의원들에게 들어가는 세금을 얼마다, 급여가 얼마다, 보좌진에게 들어가는 금액이 얼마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투자 대비 효용성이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본다면 그 국회의원들이 결국은 정부의 예산을 감시하고 견제하고 하는 일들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아낄 수 있는 돈들이 수백억, 수천억이 생기는 거거든요. 제대로 일만 한다라고 치면.
네. 네.
그래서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국민의 전체적인 세금의 면에서 보면 국회의원 수도 확 빨리 좀 늘려야 되고요.
네.
보좌진 숫자도 많이 좀 늘려줘서 제대로 정부의 감시를 하고 국민 세금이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관리 감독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진짜 국민들에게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정책 보좌관 더 수가 늘어나야 제대로 정부를 좀 감시할 수 있다.
그렇죠.
이 말씀이시네요.
저만 해도 대부분의 방들이 비슷합니다만 법을 담당하는 곳이 국회라고 하지만 변호사 자격증이 있는 분을 임용하지 않았거든요. 4년간 있으면서.
네.
그리고 숫자를 수천억, 수조 원의 예산을 다루지만 회계사 자격증 있는 분도 쓰지 못했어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한 자리들도 훨씬 더 저는 늘려나갔으면 좋겠고, 우리가 국회의원을 다른 나라랑 비교할 때 덴마크나 스웨덴 이렇게 막 비교를 해요. 덴마크 인구가 500만밖에 되지 않거든요. 우리나라의 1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뭐 서울시보다 작은 나라니까.
서울시보다 작으니까요.
네.
근데 왜 모든 것들을 비교할 때 OECD랑 비교하거나 미국이랑 비교하는데 국회의원 비교할 때는 꼭 덴마크, 스웨덴과 비교할까?
네.
미국은 보좌진 수가 저희보다 훨씬 넘어 수명이 넘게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제대로 좀 정책 개발이나 예산 감시나 이런 일들을 진짜 충실하게 문민 통제가 되도록 하죠.
네. 네. 각 나라마다 국회의원들이 이게 다루는 업무라든지 또 뭐 민주적으로 발전한 역사들이 다르기 때문에 제도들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이제 그 보좌관들 얘기할 때는 어떤 지적들을 좀 하냐면, 각 정당마다 정책연구원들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책연구원들로부터 정책 지원을 좀 받으면 되는데 왜 굳이 별도의 의원들마다 보좌관들이 이렇게 정책 지원을 그렇게 강도 높게 해야 되느냐 이런 지적도 좀 있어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쨌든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사람 하나하나가 법률적으로 개별 기관으로서 등록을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혹은 그 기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운영하기 위한 인력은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예. 네.
그래서
근데 각 정당의 연구원들, 정책연구원들의 지원을 좀 받으셨어요?
정당의 지원도 있죠. 정책 전문위원들도 있고 또 각각의 상임위별로 전문위원이 있기도 하고 또 저희 당 같은 경우에 보면 이제 민주정책연구원이라고 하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 네.
거기서 이제 다양한 아젠다들을 세팅해주기도 하고 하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뭐 국회 도서관이나 입법예정처나 예산정책처나 이런 곳들에서도 지원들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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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예. 예. 그러면 김광진 의원께서는 가장 지원을 잘 받아서 가장 히트를 친 건 어떤 거라고, 어떤 정책이셨습니까? 보좌관들 통해서 연구 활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실제로 근데 국회의원이 하는 업무의 90% 이상은 보좌진들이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저희가 그 서류들을 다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의 아이템을 찾아서 얘기를 하려면 한 수십 일간의 이 서류가 주고받고 하는 일들이 벌어져야 되는 것인데 그걸 국회의원들이 직접 다 하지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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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있었던 뭐 사이버사령부 댓글부대 사건이라든가 노크귀순이라든가 뭐 방산비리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저야 그때그때 방향성을 제시하고 또 그걸 핵심을 찾아서 질의하고 하는 일들을 하는 거지만 완성된 것을 질의하는 것만 하는 거지만 그것을 준비하고 아이템을 찾아내고 하는 것들은 90% 이상은 다 보좌진들의 업무죠.
못하시죠. 예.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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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예. 같이 또 논의하시고 또 과정에서, 예.
그렇죠. 이제 다만 의원이 제가 생각하는 기조와 방향성을 끊임없이 이제 보좌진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네. 예. 정말 대박이다 했던 건 뭐이셨습니까?
대박이다요.
노크깃은 아닌가요?
뭐 노크귀순일 수도 있고, 근데 노크귀순은 사실은 보좌진이 뭔가를 찾아내고 한 것이 아니라 제보를 통해서 한 거니까.
네. 제보 많이 들어오시죠? 네.
예, 그렇죠. 그리고 제보들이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니까 저 방은 제보를 해도 신원을 좀 잘 지켜주더라.
예. 네. 네. 네.
이렇게.
잘 따져주더라.
예.
예.
그래서 뭐 이후에 가서는 다른 방들에 비하면 훨씬 더 많이 들어왔었죠.
예. 네. 예. 하여튼 제보와 함께 또 보좌진들의 역할 이런 거를 통해서 국회의원들이 중요한
예.
사회적 역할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서영교 의원 때문에 빚어진 일이기도 하지만은 뭐 많이 비일비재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보좌관 채용 문제에 있어서 친인척 채용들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지적되고 있죠. 주변에서 많이 보셨습니까?
친인척 채용이 지금 뭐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나왔는데, 저는 이제 서영교 의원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여러 명을 하셨고, 또 저는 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 급여를 그냥 후원금으로 지급했다, 다시 돌려받았다 라고 하는 말에 변론해주기가 참 어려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일을 시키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사실 정상적으로 일을 했다면 급여를 줬어야죠.
네.
그리고 일한 사람도 돈을 받아갔어야 되고.
네. 네.
근데 바로 이제 친아들, 딸 혹은 친부모를 고용한다면 그건 조금 문제가 있겠습니다만, 친인척의 범주를 어떻게 볼 것인가라고 하는 것도 고민해 봐야 되는 것이고, 국회의원에게 보좌진에 대한 임면권, 그러니까 임명하고 면직하는 권한을 다 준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최종 평가는 의정 활동으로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내가 팀플이 잘 맞는 사람을 뽑으면 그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간섭한다는 건 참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는 그 행정비서를 보는 분을 제 대학교 친구분을 임명했는데, 그러면 친인척이 아니니까 상관이 없는 겁니까?
네.
예. 근데 이분 뭐 순천대학교 저랑 같이 나와가지고 그 아무런 국회 경력 없이 이제 갔는데, 객관적인 지표라고 하는 걸로 보면 서울대 법대 나온 사람들도 수백 장 원서를 내니까 왜 이 사람은 안 되고 순천대 공개 채용을 하긴 하죠.
네. 아, 공개 채용도 해보셨어요?
그렇게 뽑는 이제 정책 보좌관들도 있고.
네, 네, 네,
그런데 그런 논쟁은 꼭 친인척이 아니더라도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근데 권한 자체를 준 것이기 때문에 의정 활동으로 좀 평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다만 유령으로 등록해놓고 돈을 돌려서 쓴다거나 이런 것은 친인척 아니라 그냥 진짜 뭐 공채로 뽑은 사람이어도 그건 불법 행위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것과 친인척을 동일한 선상으로 그냥 매치시켜서 얘기하는 것은 좀 잘못된 상관관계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하여튼 뭐 능력 있으면 누구라도 좀 채용해서 도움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아까 좀 언급을 하셨었는데 급여를 주고 또 다시 되돌려 받고 뭐 이런 그 돈거래들이 좀 많이 지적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돈거래가 되는 것은 다 불법 행위니까 그건 처벌을 받는 것이고요.
네, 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뭐 가만히 참고 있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 어느 시간엔 다 나와지겠죠.
네, 네.
다만 이런 건 있어요.
근데 지금 묵인하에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뭐 이후에라도 이제 그렇게 나오는데, 다만 이제 국회 안에서의 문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좌진이 급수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서로, 예,
외국 같은 경우는 그 급여 총액을 지급하거든요, 국회의원에게.
네, 네,
그러면 내가 이 사람에게는 1억을 그냥 연봉으로 주는 고급직을 데리고 오고, 누구는 그냥 연봉 2천만 원을 주는 사람을 내가 쓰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저희는 급수로 정해져 있으니까 이분을 예를 들면 교수님 모셔오려면 아무리 못해도 4급은 돼야 모셔올 수 있는데 저한테 지금 부여되어 있는 빈 자리가 5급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럴 경우에 5급으로 모셔오고 방에서 다른 어떤 비용 등을 통해서 급여를 이제 지원하는 형식들이 이제 벌어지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예, 모아서 추가해주고 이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것들은 왕왕 사실 이제 있는데 그래서 그 제도 개선으로 아예 총액으로 주는 방식은 어떻겠느냐.
네. 모아서 뭐 그분한테 좀 더 추가해 준다든지. 예. 네. 네. 근데 이제, 네. 네, 예.
그래서 진짜 능력에 따라서 연봉 협상을 할 수 있는 방식은 어떨까 이런 고민까지 같이 하고 있죠.
네, 예. 지금 이제 그 총액 그 임금 제도 이런 것도 많이 좀 개선된 제도라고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좀 고려할 필요가 있겠네요.
예.
네.
예, 그 국회 특성이라고 하는 것을 고려해 본다면 단순한 그냥 직체에 따른 공무원하고는 좀 차이점이 있으니까요.
예. 네. 네. 네, 예. 예. 그 다음에 좀 세비도 여쭤봐도 돼요? 세비 얼마씩 받으셨습니까? 연봉으로 받으시나요? 월급?
월급으로 이제 들어오는 것인데 매달 20일 날 들어오는데 저희한테
네. 예, 액수는 뭐 월급으로 책정돼 있어요? 아니면 연봉으로 책정돼 있어요?
그건 뭐 정확한 차이는 모르겠어요.
<laughs> 네.
근데 세금 떼고 저희한테 들어오는 돈이 매달 한 950만 원 정도 이렇게 이제 들어오는데요.
네.
600만 원이 이제 급여라고 하는 세비로 들어오는 거고 한 300만 원 정도 선이 정책개발비 이제 이렇게 들어오죠.
네. 여러 수당으로 들어오나 봐요.
예, 뭐 수당 개념 있죠. 정책 개념, 정책개발비니까요.
개념이죠. 네, 예, 네. 네.
근데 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생각하는데요. 국민들이 생각하기에 거의 이제 1,000만 원에 가까운 1억 연봉이라고 하는 것이 높다면 높고 또 그 정도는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맞춰야 된다면 장관하고는 동일하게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걸 국민들하고 동일하게 맞출 수는 일단 없는 것이니까.
예.
근데 맞춰야 된다면 장관하고 맞춰야 되는데 안 맞춰져 있죠.
예, 안 맞춰져 있나요? 네.
그래서 게다가 이제 장관들은 공무원 수당에 따라서 지급하는 것이고 저희는 세비를 따로 이제 책정하는데 매년 연말에 되면 국회의원들 또 저 사람들 월급 올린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니까 하니까 4년간 지금 동결을 했어요.
네. 근데 매번 또 세비 깎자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매번 못 올라갔고 장관들은 매년 공무원 인상률에 맞춰서 올라갔고 하다 보니까 지금 국회의원이 차관보다 급여가 적죠.
네, 예. 네. 그래요. 예. 근데 공무원들도 요즘에 이제 올리는 비율을 많이 못 올려요. 아니, 별로 올라가지 않고 있어요. 약간 인플레이션 정도만, 3% 정도만, 네, 예, 그거만 올리고 있는데요.
예. 3% 정도씩 꼬박꼬박 올라가죠. 예.
근데 이제 아까 수당의 개념이든 무슨 개념이든 세비 외에 보좌관, 아까 이제 얘기하셨고요. 의료비, 통신요금, 해외 시찰 등의 비용, 이런 거 등 이렇게 대략 한 해 7억 정도 예산이 필요하다, 이런 그런 보고들이 있어요.
저는 근데 그것, 뭐 그게 그만큼의 총 지출이 되는지 어쩌는지를 떠나서 보좌진의 급여를 국회의원에게 들어가는 돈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정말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렇게 들어가나요? 네. 네. 네.
교수님이 받는 급여는 순천대학교 총장의 총급여 안에 포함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네.
그러지 않는 거잖아요.
네. 아, 우리, 이제 다르게 예를 든다면 우리 학생들, 이제 저랑 같이 연구한 학생들의 인건비, 이게 제 월급은 아니니까.
예. 예. 그렇죠. 그건 전혀 다른 것인데 그것을 국회의원에게 들어가는 국회의원이 받아가는 돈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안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해외의 시찰에 의료비라고 하는 것이 뭐 어떻게 나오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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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보좌관의 비용은 아까 이제 얘기 좀 해놓기 때문에 그건 이제 제외하고 정책 지원에서 필요한 비다. 의료비도 받아요, 별도로?
근데 뭐 그 사무실 운영에 들어가는, 우리가 기관이니까요.
네. 통신요금 별도로. 비용은 그렇죠. 예.
사무실 운영에 들어가는 비용들은 또 나오죠.
예, 통신요금이나 다 이렇게 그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다.
근데 그 통신요금이 제 핸드폰 요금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무실, 국회 사무실의 전화요금과 뭐 이 비용이 나가는 것인데, 그렇죠.
아, 그건 아니고 사무실. 네. 제 비용으로 나가는 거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그 전기세 이렇게 나가는 것인데 그게 국회의원에게 지급되는 돈이다 이렇게 말하면 그것도 안 되는 것이고, 해외에 출장 나가는 비용 이것도 사실 교수님이 그 교수로서 학교를 대표해서 어떤 일을 나가실 때 그 출장비 나가는 거 그게 개인에게 들어가는 안 좋은 돈이다 이렇게 다 말할 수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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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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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다른 거죠.
근데 이제 그동안에 이제 국회의원 특권 중에서 가장 많이 거론됐던 게 뭐 얼마를 해도 뭐 공무원 연금 20년 해야 연금을 받고 또 우리 사회복지 제도가 제대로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연금 받는 분들이 굉장히 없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국회의원들은 조금만 해도 연금을 받는다. 이래서 그거 많이 개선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개선이 좀 됐지요. 그거 소개 좀 해주세요.
국회의원 연금제는 뭐 폐지가 됐죠.
김광진 의원도 그 연금 폐지 법안 발의도 하셨죠.
제가 19대 국회에 들어와서 첫 번째 법안으로 냈던 법이고 그 법이 통과가 돼서 19대 국회의원부터는 이제 그 연금을 받지는 못하게 됩니다.
네. 네. 네.
물론 이거는 정상적인 용어로 보면 저희가 부담금을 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연금이라고 하진 않았고, 헌정회라고 전직 의원들의, 그렇죠.
네. 네. 아, 부담금을 내지는 않고, 예, 예.
그러니까 전직 의원들의 기구인 헌정회라고 하는 곳에 지원금으로 주는 헌정회 육성법 안에 이제 들어있었던 것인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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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연금은 아니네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지원금, 분담금을 내고 매칭을 해가지고 나중에 받는 제도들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차라리 전환하는 건 어떠냐.
네.
왜냐하면 사실 저희도 입장에서도 연금을 부담하는 게 좋잖아요.
네.
공무원 연금처럼.
예. 노후 보장을 위해서.
예, 근데 아무것도 지금 없어지는 것이니까, 그런 것들은 많죠.
예. 네. 예. 네. 근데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렇게 그 국회의원 특권 내려놔야 된다. 그리고 또 국회의장님이 특권 내려놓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별로 내려놓을 특권 별로 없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니면? 네.
이런 것들이 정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그 급수에 맞는 일정 정도의 예우, 그리고 선출직으로서 받아야 되는 예우라고 하는 것이 저는 당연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 권한이라고 하는 것을 세워줄 때만이 정부를 상대로 제대로 정상적인 업무를 할 수 있고, 다만 그것을 불법적이고 편법적으로 사용하는 어떤 일이 벌어진다라고 하면 그건 지금도 다 법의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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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씀을 정리해 보니까 선출직으로서 합리적 권위 이런 것들을 위해서 제공되는 어떤 것들이 여러 가지 예우들이 있는데 이런 것까지 다 특권이라고 매도해서는 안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네.
그게 결국은 국회의원은 특수한 누군가가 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 중에서 돌아가면서 하는 것이고,
네. 근데 왜 이렇게 그 특권이라고 이렇게 지칭하면서 이렇게 시민들로부터
저는 그건 언론을 통해서 과도하게 부풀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익을 보는 것은 국민이 아니라 실제 힘을 가지고 있는 기득권 세력들, 뭐 재벌들 혹은 정부, 이런 사람들은 국회 권력이 약화되면 약화될수록 훨씬 마음 편하게 돈도 마음대로 쓸 수 있을 것이고 국가 예산도 펑펑 쓸 수 있는 것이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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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게 그 이제 뭐 계속 이 국회의장님이 만드신 이 그 위원회에서 어떤 논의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좀 지켜보고요.
예.
또 앞으로 또 어떤 특권이나 어떤 것들에 대한 합리적 개선.
그러니까 뭐 기준점들을 잡는 거.
네.
예를 들면 친인척이라고 하는 것도 뭐 3촌 이내로 할지 4촌 이내로 할지 그런 기준점들은 잡아나갈 필요가 있는 것이겠죠.
네. 네. 네, 예, 예. 하여튼 뭐 잘 논의를 해서 그 여러 가지 특권들 중에서 필요한 특권, 또 좀 부풀려진 특권, 또 비대해진 특권 이런 것들을 좀 제대로 이렇게 나눠볼 필요가 있고, 또 사회적 논의도 해볼 필요가 있고, 또 이렇게 합리적으로 보장된 어떤 권위 이런 것들은 또 예우를 해줄 필요가 있고, 뭐 이렇게 보여지네요.
예. 예.
더 이렇게 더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laughs> 아닙니다. 예. 하여튼 국회라고 하는 곳을 너무 비난으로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 가져요.
네, 네, 네,
제가 비단 그 자리에 있어서가 아니라 결국은 국민들을 대변하고 대표하고 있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에게 비난하고 침 뱉는 것이 결국 우리 얼굴에 침 뱉는 것이거든요.
네,
예.
네, 예.
우리 국민을 위해서 싸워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힘을 좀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김광진의 필리버스터 더불어민주당 김광진 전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